주식 유튜브 요즘 솔직히 너무 많죠. 제 경쟁력으로 뭘 내세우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솔직함 하나는 제 장점이거든요. 거짓말을 못해요. 이런 솔직함으로 저는 승부를 하고 싶어서 말보다 결과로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제 실제 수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요즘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제 얘기 그냥 믿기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자 저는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이십사 년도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올해 수익은 이십오 년이 끝나는 즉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가 두 개 정도 돼서 하나는 피씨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수익, 일단 육 개월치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가 이런 식으로 제 수익 공개합니다. 자, 이거 절대 포토샵 아니고요. 이렇게 실제 에이치티에스입니다. 작동됩니다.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조회하면 칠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는 이억 삼천 정도 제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휴대폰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인증, 제 휴대폰으로 인증 가능한데 한번 보시면은 이거 제 네, 유튜브 추세탑승 맞습니다. 제 거 맞고요. 영웅문 켜서 지금 사천구백팔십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 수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날짜 바꿔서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칠 퍼센트인데 사천이백 정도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된, 되면 이십사 년도 수익은 총 삼억 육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다 인증으로 보내, 보여드린 그 수치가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수익률 높진 않지만 수익 금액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추세를 따라간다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구독자 여러분, 지금 알파녹스 주가가 건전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지지라인을 완벽하게 그려주고 있는데, 아, 제가 보기엔 너무 좋은 매수 기회입니다. 지금 알파녹스 지난 영상 못 보신 분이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이 영상 켰습니다. 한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알파녹스가 지금 왜 유망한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정말 세일 기간이니까 꼭 집중해서 한번 봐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의료기기 회사가 어떻게 인공지능 혁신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는지 그걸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알파녹스라는 이름만 들어도 꽤 많은 분들이 신기해 하실 텐데요. 그 이유를 한번 함께 살펴보죠. 알파녹스는 원래 의료기기 만드는 회사였어요. 구십오 년에 만들어졌고 수술 도구나 인공관절을 만드는데 혈액과 비슷한 생체용 금속 같은 걸 제조합니다. 매출 구조는 메디컬 사업이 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수술에 쓰는 금속이 잘 팔려요. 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런데 갑자기 회사 분위기가 최근에 달라졌습니다. 바로 알파 에이아이로 전환한다는 소식 때문인데, 최근에 AI 기업 에이모와 전략적인 협업 그리고 사명까지 발표, 바꾼다는 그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거기에 엠디에스테크가 갖고 있던 알파녹스 지분 삼십사 퍼센트를 백팔십억 원에 전량 매각한다는 계약까지 체결하면서 회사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연 거죠. 이게 사실 출회 가능 물량이라는 점이라는 게 좀 이른바 overhang 리스크로 인해서 시장의 매도 물량이 한꺼번에 풀릴 수 있다는 우려가 강하게 작용을 하면서 최근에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자, 실적적으로는 어떨까요? 일 분기 기준 실제 수익성은 아직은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데 매출이 소폭 감소하고 이익도 여전히 적자고 단기 순손실이 열 배 이상 커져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주가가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냐라는 건데, 뭐 AI 테마는 물론 최대 주주 경영권 변화, 변화가 시장의 기대를 불러일으킨 것이겠죠. 이런 흐름들은 단기 테마 중심 매매라면 수익 실현 가능성이 충분해 보이는 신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실적이 차, 쫓아오는 기본 펀더멘털 개선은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는 점을 명시해 주셔야 됩니다. 최근에 하락 요인을 정리해 드리자면 엠디에스테크가 보유 중이던 알파녹스 지분 전량을 AI 홀딩스 컴퍼니 등에게 약 백팔십억에 매각한다는 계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문제는 이 물량 중에 상당수가 즉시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출회 가능한 물량이라는 점인데, 결과적으로 단기 급등 뒤 나올 대규모 매도 압력에 대한 기-, 경계감이 주가를 끌어내린 거죠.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주가가 내려갈 때 조회 공시가 요구가 되면서 급락 이후 한국거래소에서 코스닥 시장 본부 알파녹스의 현저한 시, 시황 변동이라는 주제로 조회 공시를 요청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주가 하락에 대한 회사의 공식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절차로 투자자 입장에서 불확실성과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게 되죠. 조회 공시는 종종 매도 압력을 촉발하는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 주가 흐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투자할 거냐? 저라면 알파녹스는 장기 뭐 분할 매수 투자에는 좀 부정적이고 단기 테마로만 접근을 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방법을 전부 설명해 드릴 텐데 실제 수익 타점까지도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뭐 장기 분할 매수의 부정적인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초 체력 자체가 실적이 계속 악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인데, 자, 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영업이익이나 단기 순이익이 모두 지속적인 적자를 유지하게 됩니다. 영업이익률이 뭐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좋지 않은 수준이고, 알오이나 알오에이 또한 삼 년 연속 마이너스를 보이죠. 재무 건전성이 악화가 된 그런 모습이고, 부채 비율 또한 지금 백칠십팔 퍼센트에서 백십육 퍼센트로 이십오 년도에는 개선을 예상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너무 높습니다. 자본 잠식에까지 그런 위험은 절대 아니지만 자본 규모가 크게 높아지지도 있, 있지 않다. 그리고 뭐 이피에스나 비피에스 같은 이런 수치들도 계속해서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피에스도 적자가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네, 좋지 않습니다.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땐요. 그러나 그럼에도 오를 수 있는 이유들이 있죠. 테마나 뉴스를 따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테마 뉴스를 따를 거냐. 자, AI 테마 편입, 사명 변경을 하죠. AI 기업 에이모와 협업을 하죠. 그럴 때 주가가 올라오죠. 그리고 지분 매각 이슈, 최대 주주 변경이 오히려 호재일 수가 있는 게 경영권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주게 됩니다. 신사업을 확장하거나 그런 뉴스들이 뜨게 되면 단기적으로 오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모멘텀 뉴스들을 한번 보면, 자, 앞으로 자율주행, 뭐 휴머노이드, 반도체 설계 등 구체적인 AI 신사업 모델을 발표할 경우에, 경우에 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전환사채 백억 정도 규모의 발행 계획이 이미 공시화가 됐습니다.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 조달과 AI 사업 구체화 발표를 하게 된다면 주가 상승 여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이제 앞으로 금세 나올 것 같습니다. 또한 글로벌 파트너십을 또 확대하거나 해외 프로젝트가 나와준다. 에이모가 보유한 비전 AI 기술을 기반으로 글로벌 뭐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프로제, 프로젝트 수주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뭐 테마가 확장될 것이고 주가 상승의 기폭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장기 분할 매수 실적이 계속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에 매수하거나 저점에 매수한다 해도 이런 버티기 전략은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단기의 변동성을 토대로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익을 얻고 익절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내려가면 손절하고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 위주로 한번 가볼 텐데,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오에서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이 적합해 보인다. 자, 다만 주의해야 될 점 또 overhang, overhang 리스크 있죠. 대규모 지분 출회 가능성, 이번에 경영권 그런 놀-, 사건으로 인해서 대규모 지분 출회 가능성, 그리고 뭐 유상증자 등으로 인한 공시 불확실성을 항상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쉽지는 않은 종목이긴 합니다, 사실. 자, 그럼 이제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같이 봐보실 텐데, 단타나 스윙 치시고 싶은 분들 이걸 특히나 확실히 들어주셔야 됩니다. 제가 저평가 주식을 찾는데도 전문이기도 하지만 단타도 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버로서 도전을 하고 있는 건데, 목표가보다 중요한 게 이제 매수, 매수하는 그 진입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엘지화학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여기서도 매수 신호 화살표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이나 뭐 수급 분포, 체결 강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끔 만든 시스템 도구이기 때문에 어느 차트에서나 다 나와줍니다. 자, 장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탄력을 제 예측대로 받은 순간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데요. 만약 오 일 내로 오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은 경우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라도 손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일이 최대한 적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고, 종목마다 다르지만 상승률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도 가줍니다. 이런 것들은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간단한 방식의 단타 투자법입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 폭 자체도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때는 무려 사십 퍼센트가 올라주고 여기선 십 퍼센트 올라주고, 자, 뒤로 가보시면 자, 여기서 십이 퍼센트, 여기서는 사 퍼센트 정도 올라줬는데 당일에 올라줬어요. 당일과 다음날에 올라줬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은 경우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라도 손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세를 받다가 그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는 더 떨어져요. 네, 그래서 추후에 다시 한번 신호를 드리죠. 이때 신호를 드린 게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 폭 자체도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때에 따라 오십 퍼센트까지도 상승 마지노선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 낮은 확률로 일어나는 일, 이 퍼센트 손절 이런 거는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 이때도 사실상 일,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삼 일 정도 걸리고 그 전에 오 퍼센트 근처로 사 퍼센트 후반 중후반으로 올라줬기 때문에 뭐 크게 위험한 구간은 아니었죠. 이건 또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습니다. 네, 다른 종목 한전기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한전기술도 이렇게 차트가 매수신호 화살표가 나와줬죠. 정확하게 이 눌림목 구간을 타점으로 삼고 향후 주가가 올라줍니다. 향후 주가가 이때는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고점 도달해주는데 어마어마하네요. 이때는 십 퍼센트 정도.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이때도 이십 퍼센트 상승해주고 이때도 칠 퍼센트 하루 만에 상승을 해줍니다. 이때는 삼십육 퍼센트 상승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 이후에 눌림목 구간이 정확하게 나타나줬을 때 신호가 계속해서 나와주는데요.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서 정확히 눌림목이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매수 신호가 뜬 날 한번 예를 들어서 살펴보시면 이때가 사월 십오일입니다. 이때 거래량 체결 강도 한번 보실 텐데 사월 십오일이죠. 체결 강도가 당일에 구십 퍼센트 이상 일단 급증을 해줍니다. 그리고 특히나 거래량이 계속해서 이날 뒤로 급등을 해주면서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라주죠. 오 영업일 이내에. 그리고 추후 오월 이일에 거래량 거의 열 배 가까이 폭등해주면서 이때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얻게 됐습니다. 뭐 고점에서 팔았을 때지만 만약에 고점에서 못 팔았다 하더라도 절반만 먹었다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제가 최대한 타점 공유를 이 고점 부근에 인근해서 타점 공유해 드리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주식의 상승폭이 아니고 등락률이기 때문에 이 수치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일단 저점 대비 고점 팔십 퍼센트 올랐다 봐주시면 되고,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신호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즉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그리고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로 먹기 가장 좋은 패턴이다. 이걸 제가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런 이벤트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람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긴 하죠. 시청자분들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실래요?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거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문자를 보내려면 구독자분들 연락처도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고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믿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해 드릴 테니까 위에 제 번호로 인증해 주시면 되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뭐든 공짜면 의심부터 하게 되니깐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구독자 십만 찍고 실버 버튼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요. 그걸 목표로 유튜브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은데요. 그게 제 꿈입니다. 제가 유명해지려면 근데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 됩니다. 요즘 리딩방, 유료방 진짜 많은데 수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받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런 거 너무 싫어합니다. 특히나 아직 구독자 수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제가 유료로 드린다고 한다면 누가 받겠습니까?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린다. 이렇게 해서라도 구독자 늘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제가 잡아낸 이 매수 타이밍이 실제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그걸 댓글로 자랑해 주시면 그게 또 제 원동력이 돼서 구독자가 올라가겠죠. 저는 이래서 단기적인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장기 구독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신호를 무료로 드림으로써 당연히 결과가 좋으면 저한테 계속 남아주실 테니깐요. 그래서 이건 그냥 서로 윈윈인 겁니다. 윈윈인 거고, 저는 구독자와 함께 성공하는 기쁨을 얻고 여러분은 돈 주고서라도 듣고 싶은 매수 타이밍을 무료로 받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분석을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 종목도 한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간다는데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구독자 인증 문자 한번 꼭 보내주세요. 서로 윈윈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이때는 거의 팔십 퍼센트 상승, 자, 이때는 십이 퍼센트, 이때는 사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테마 뉴스에 강한 종목일수록 큰 상승을 보여줍니다. 최대 상승폭을 다 먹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급등하는 주가 폭 예측은 신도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절반이라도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끔 목표가를 설정해드리고 분할 매도 전략도 추천해드리는 등 리스크 대비를 해드릴 거니까 수익을 많이 내기보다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실 모든 성공적인 투자자들의 핵심 철학이기도 한데 큰 수익을 내는 것보다 손실을 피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되겠습니다. 자, 타점 필요하신 분 종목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세요. 구독자에게만 공유합니다. 그리고 제가 임의로 설정한 게 절대 아닌 게 지금 차트를 계속 돌려봐도 화살표는 계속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화살표 계속 표시가 되고 당일에도 이렇게 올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살표 이때도 계속 표시가 되죠. 네, 매수 신호는 이건 알고리즘에 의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급등하는 것도 예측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계속 발전 중인 게 제 매수 신호 알고리즘이고, 자, 그럼 이제 이 종목 단타나 스윙하시는 분들 위해서 단기적인 목표가나 지지라인 설명해 드려야죠. 주의하셔야 할 가격대까지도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지금 주가가 지금 저 세상에 와 있어요. 어찌 보면 지금부터 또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 일 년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일 개월간 오십 퍼센트 떨어진 종목이고 단기적으로나 중기적으로 전부 다 하락 추세인 추세입니다. 그래서 정말 조심스럽게 접근 추천드리고 그만큼 수익 실현이 쉽진 않습니다만 한번 기세를 타는 경우에 큰 상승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만 타점을 잘 잡으면 된다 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조심해야 될 라인이 어디냐, 어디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이 천칠백 원 라인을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이 일 연속 이 천칠백 원 라인을 터치를 해준다면 단기 매물벽 또한 이때부터 거의 없는 수준으로 낮아지기 때문에 이 퍼센트 정도거든요. 이때 총 매물의 이 퍼센트 정도인데 단기적인 매물이 하방 압력이 가속화가 심화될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여기를 내려가게 되면요. 또한 이전에 박스권, 박스권의 중립 가격이기도 합니다. 이때가 지금 이 중립 가격이 되겠, 되겠는데 이 당시 매수자들의 평균 매입 단가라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매도자들 본전 왔다라며 이때 매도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 중기나 단기 이런 이평선에 현저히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자들 가격이 더 무너지는지 심리적으로 더 추이를 지켜보고 추가 매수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금이 들어올 게 없어요. 사실상 이때는.
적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더 이상 주가를 받쳐줄 자금이 부족하게 되고 하방 압력에 대한 가속화가 심화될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 바로 단기 목표가를 말씀드리면 삼천팔백 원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 라인이 삼천팔백 원인데 지금의 지지만 잘 버텨준다면 요 위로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천칠백 원 위로는 매물벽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지금 이게 중기 이평선인데 중기 이평선 현재 아래에 있는 이 주가 캔들이 이 위로 올라가 주게 되는 순간에 프로그램 매매나 심리적인 매수자들 모두 아 이거 상승 신호다, 상승 추세다 라고 판단하게 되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추세가 상승 국면으로 역전이 되겠죠. 현재 주가가 중단기선에 모두 아래에 위치하고 있지만 단기 반등 시에 이 라인을 회복만 하게 되는 순간 추세 전환 시그널 발생합니다. 고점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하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 심리적인 매수세도 들어오고 기술적인 매수세, 프로그램 매매, 뭐 숏커버, 공매도 세력들의 숏커버 이런 매수가 동시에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특히 삼천팔백 원 달성 시 단기 트레이더들은 이때 손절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게 이 구간에 필연적으로 저항이 발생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는 매도를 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갖자는 겁니다. 최근 박스, 박스권에서 중립 가격이기 때문에 이 당시 매수자들의 평균 매입 단가와 일치하게 되겠죠. 그러면 본전 왔다라는 그런 매도 가능성이 커지게 되겠죠. 이 당시 매수자들. 네. 그리고 이때 구매하고 이때 구매한 그런 분할 매수자들 평균 가격이 이때가 되는 겁니다. 그럼 본전 왔다라는 그런 심리, 그런 매도 가능성 높아지게 되면서 저항이 발생하게 되겠다. 이때는 저항이 좀 세게 발생하겠다. 이때가 물론 더 세겠지만, 자, 그래서 여기서 잠시 멈추고 익절하고 추이를 다시 한번 관망하는 게 안전해 보이죠. 이렇게 오늘 알파녹스에 대한 전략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제 말대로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제가 타점이 나올 때마다 공유를 꼭 해드릴 테니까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제 유튜브 구독을 꼭 해주시고 문자로 인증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벤트로 타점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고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